반갑습니다. 똑순이네 미인정원이에요. 저희 정원에는 이렇게 머루포도가 이렇게 싱그럽게 잘 커가고 있어요. 이번 비 보약 맞고 먹고 이렇게 굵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봉지에 쌀 준비를 하고 있어요. 봉지 싸기 전에 그렇게 싱그러운 모습을 영상에 담아보고 싶어요. 와, 자연의 이치대로 촘촘히 달렸더만 이렇게 듬성듬성 굵게 남고 자잘한 건 다 떨어지고 이렇게 굵게 달려있네요. 몇 년 되지 않은 포도나무지만 이렇게 알알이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이 너무 흐뭇하고 예쁘고 여러 번 비 맞고 이렇게 많이 컸어요.